안녕하세요. 지승범 행정사입니다. 십 년 전 감격의 합격수기를 십 년 지난 이천이십사 년에 자신을 다시 되돌아보는 계기로 삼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일 회 행정사 합격수기 지승범 행정사 일 들어가며 저는 구십이 년부터 외무고시를 시작으로 고시계에 입문하게 되었습니다. 겁도 없이 시작한 이 싸움이 이십이 년이 걸릴 줄 미리 누군가 알려줬었다면 절대로 오늘은 있을 수 없었을 거라고 봅니다. 구십삼 년부터 본격적으로 사법시험에 도전하여 번번이 불합격의 고배를 마셨습니다. 분명 모의고사 시험은 컷 가까이 나왔는데 실전에서는 형편없는 점수 차이로 떨어졌습니다. 이천이 년을 마지막으로 사법시험 도전을 접고 이천사 년에서야 겨우 법무사 일 차를 합격했지만 이천오 년 유예시험에서도 불합격한 후 이천육 년에 아무런 무기도 없이 세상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원하지 않게 세상에 나왔으니 그 삶이 만족스러울 수 없어 이천십 년에 직장생활과 병행하면서 다시 법무사 시험에 도전했지만 턱도 없는 점수로 불합격하였고 자괴감은 크게 달하였습니다. 불만족인 삶을 영위하다 결국은 이천십이 년 칠월에 고향인 울산으로 내려가 잡다한 일들을 해봤지만 당연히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 십일월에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깔끔하게 가는 게 낫겠다 싶어 제일 보고 싶은 친구와 술자리를 하면서 자살해버리겠다고 하며 인사하고 자리를 나오다 친구에게 맞아 기절해 경찰까지 출동하는 해프닝이 있은 후 다시 삶의 끈을 잡기로 하였습니다. 그러다 일 회 행정사 시험 시행 사실을 알고 마지막 투지와 용기를 냈습니다. 안녕하세요. 좀 많이 창피한 일이긴 하지만 구십이 년 신림동 고시촌에 공부하러 들어와 우여곡절 끝에 겨우 명함 하나 내밀 수 있는 시험에 오늘 최종 합격하였습니다. 이 자격증이 미래를 보장하거나 경제적으로 보상을 약속하는 건 절대로 아니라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다만 만여 명이 응시해 삼백 명 정도 합격하는 시험에 합격했다는 나름의 자부심으로 고시생 생활 이십이 년을 기꺼이 스스로 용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십이 년 동안 고시에만 매진한 건 물론 아닙니다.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이 시험, 저 시험에 도전하다 직장 생활하다 돌아 돌아 겨우 처음 시행되는 자격사 시험에 정말 천신만고 끝에 합격을 한 것입니다. 정말 기쁘지 아니하겠습니까? 이십이 년 전 이십 대 똘망똘망한 한 젊은이는 가정도 못 꾸린 채 사십 중반을 훌쩍 넘긴 중년의 아저씨가 돼버렸지만 감사히 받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마저도 허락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정말 끔찍하지 않겠습니까? 혹 여러분 중에 저와 비슷한 처지에 계신 분들이 계신다면 힘내시라고 글 올렸습니다. 어제부터 오늘 오전 발표 시각까지 삼십일 시간 깨어 있습니다. 좀 더 수험에서의 해방감을 만끽하고 싶어 자기가 싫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Special thanks to 하나님, 아버지, 아이유, 행정사실무법 채점자 세 분, 최영환, 재웅모, 신원도, 배민영님, 심금현님, 최정순, 정선희, 장동영님, 행시동 카페지기님, 손영찬, 신병보, 권기철님, 추광웅, 이승범 법무사님, 린드그랜님, 해슬, 구편 김일순, 행시동 헌법소원팀 신병준 세무사, 박범관 선생님, 송재필 선생님, 이금명 선생님, 김일 선생님, 강양원 선생님, 삼봉 김유한 선생님, 김종원 판사님, 황보수정 선생님, 조우현 법무사님, 전길봉 선생님, 안수일, 이성우 특보님, 박승관 본부장님, 이상규 대표님, 류인철 차장, 권영노 회계사님, 조재일 변호사님, 김종표 변호사, 고주박상랑님, 사부채우기님, 반찬가게 사장님, 법고을 사장님, 박옥희님, 김철두 지배인님, 제가 기억해내지 못한 수많은 사람들에게 뜨거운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그리고 이 회 행정사 시험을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을 장정빈, 해루, 따준이님, 안윤희, 최혜미 등 저를 기억하고 계신 모든 분에게 합격의 영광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끝으로 좋은 커리큘럼으로 수험생들을 승승장구하도록 물심양면 도와주시는 원장님, 본부장님 등 모든 서울법 학원 관계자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